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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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아. <laughs> 짠. 좋다 좋다. 아, 나 지나갈 때 사다리 치우는 거 재미없어, 알지? 나왔다 막. 이게 밀어. 나 이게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알 것 같아. 그 사다리 하나 치워. 어, 그렇지. 이거 치워줘 하나. 어, 어, 어. 그리고 이렇게 가서 살짝 내려와서. <laughs> 또 여긴가 뭐. 어, 또 화가 나네. 오, 화가 난다, 화가. 이 사다리 <laughs> 이 사다리 뭔데? 아, 못 올라가고. <laughs> 아, 사다리 회수를 못하고 있던 거야? 빨리 사다리 좀 회수해봐. <laughs> 자, 침착하게. 오오오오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. 오 <laughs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어, 어, 자, 자, 됐, 됐다. 오, 화가 난다, 화가. 님들? <laughs> 먼저 갑니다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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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 좋다, 좋다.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좋, 좋다, 좋다. 짠, 짠. 협동해, 협동. 협동 뭔지 알지, 여러분? 오오오오, 여기 어떻게 가야 되지? 아, 여기도 비슷하네? 잠깐만, 나 먼저 가도 돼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이 사다리 뭐야? 치워. <laughs> 이 사다리 좀 치워줄래? 조심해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무작정 밀면 안 돼. <laughs> 이거 누 <laughs> 큰일났다. 큰일났다. 빨리 천천히 침착해. 침착해. 침착하라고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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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천천히. 침착해. 여기가 마의 구간이라고. 아니, 여기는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저기 작은 블록을 이용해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오, 오케이, 확인. <laughs> 나 먼저 가도 되니? 나 먼저 가도 돼? 나 먼저 갈게. 이렇게 가서? 이렇게 가서? 살짝? 아! <laughs> 우, 또 여긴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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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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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오, 오, 와, 와, 다. 아, 비켜봐. 부담스럽잖아. 비켜봐, 비켜봐. <laughs> 어, 그래, 좋다, 좋다. 자, 자, 툭. 아이고, 아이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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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잘한다, 잘한다. 조심해라. <laughs> 한 명씩 해라, 한 명씩. 침착해, 한 명씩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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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! <laughs> 오, 화가 난다, 화가. 자, 자, 여기 말 구간이다. 조심해야 돼. 아니, 얘를. 어, 조심해, 조심해! 조심하라고! <laughs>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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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 아씨, 아씨, 어, 어, 자, 어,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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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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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기다려봐. 아니, 밀지마, 밀지마. 아! <laughs> 아, 나 너무 시끄러워서 안 돼. 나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, 그지? 나 너무, 나 좀 조용, 나 차분하게, 나 조용히, 조용히 게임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. 요즘 트렌드가 또 조용하게 게임하는 사람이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나는 좀 시끄럽지 않게 조용하게 게임하기로 했어. 아셨죠, 여러분? 저 앞으로 조용하게 게임할 거예요. 무슨 느낌인지 알죠? 침착하고 조용하게 차분한 그런 남자. 그게 바로 나야. 이렇게 가야 돼? 어어, 맞네? <laughs> 어디야? 어, 어, 잠깐만. 여기 잘못해야 돼. 어, 잘못하면 떨어지잖아. 오케이, 오케이. 잘한다, 잘한다! 잘한다, 여러분. 아, 나 조용하기로 했지? <laughs> 아, 나 조용한, 아, 요즘 트렌드에 맞게 조용하게 게임을 하겠어요, 여러분. 후, 자꾸 나를 잊, 잊어버리네. 호, 호, 오. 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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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됐다, 됐다. 와, 나 요번에 이백 미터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아, 나 조용한 남자, 조용한 남자. 아, 조용해야 돼. 쉬, 쉬. 조용하게, 조용하게 게임하는 남자. 조용하게 게임하는 남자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, 진짜? 가자, 가자. 야, 여기 어떻게 가? 한 명씩 해, 천천히. 차분, 어, 어, 차분하게 해요, 여러분. 차분하게, 침착하게 하세요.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잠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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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날 위협하지 마. 날 위협하지 마. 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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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, 아니라고. 오, 화가 난다, 화가. 어, 저, 어, 오, 오. 야, 여기서 어떻게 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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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laughs> 와, 죽을 뻔했네. 와, 멘탈이 나갈 뻔했어요, 여러분. 기억이 안 나네. 어? 야, 나 이거 어떻게? 나 이거 어떻게? <laughs> 사다리 놓고 떨어졌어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좋다, 좋다. <laughs> 아니야, 여러분. 저는 차분한 남자입니다. 저는 침착하고 조용하고 차분한 남자. 천천히 해요, 여러분. 천천히. 한 명씩 합시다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요. 아, 나 아니야. 나 요즘 트렌드에 맞게 조용할 거, 침, 침착하게 조용할 거니까. 어, 어, 아, 비켜, 비켜, 비켜. 어, 어, 자, 어, 어. <clears throat> 음, 아, 아, 여러분 비켜주세요. 차가운 도시의 남자, 차도남? 그게 바로 나야. 여기 아닌가 본데. <laughs> 아, 여기 왜 자꾸 이, 길이 왜 요따구니? 왜 자, 왜 길이 이런 식일까요? 아씨, 어색해서 못 해먹겠네.
그냥 하던 대로 해야지. 트렌드는 씨. <laughs> 트렌드는 못해먹겠다. 트렌드 따라서 나와 씨. <laughs> 안되겠다. 빨리 와. 가자 가자 가자. 협동해 협동 협동. 어머 어머 어머나 세상에. 갈 뻔했다. 누가 다 자꾸 암살하려는 것 같다. 어? 그지? <laughs> 야, 누가 자꾸 나 암살. 야, 내 사다리 어디 나왔다 마. 자, 파, 차, 하, 자, 파, 하, 자, 하. 좋다, 간다. 어, 저기 다 길을 만들어놨네. 좋다. 이게 협동이지. 어이, 오늘 협동하는 맛이 나네. 오늘 협동, 협동 왜 이렇게 잘 되니? 오늘 협동하는 날이니? 어, 좋다, 좋다, 좋다. 이백 미터 오늘 스피드하게 갈 수 있겠다. 어, 깜짝아. 얘 벽 보고 반성하고 있니? <laughs> 아, 이 길 왜, 이런 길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오면은 뭐야? 거기 몇 명 가겠는데. <laughs> 어, 안 갔네? 천천히 해, 천천히. 여러분 침착해. 나 먼저 갈까? 나 먼저 갈게. 아, 나 먼저 갈까? <laughs> 어떻게 가는 건데? 침착해, 침착해! <laughs> 침착하라니까? 아니, 침착해, 침착해. 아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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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어머나 세상에. 어디로 가야 돼? 이거 또 벽 따라가야 돼? 자, 천천히. 아니, 왜 사다리 왜? 사다리 밀고 가야 되는 거야? 빡종이라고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오늘 아, 그렇게 <laughs> 누가 나 갔다? <laughs> 침착해. 침착해. 한 명씩 가. 한 명씩, 한 명씩, 한 명씩 가라고. 정, 침착해! 야, 이거 어떻게 하라고 나보러 이렇게 <laughs> 사다리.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장애물 피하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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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와, 씨, 이거 왜 이렇게 이런 게 많아? 나 먼저 갈까? 잠깐만. 어, 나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. 아니야, 밀지 마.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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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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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봐, 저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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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대박! 차가운 도시 남자. 어머나. 진짜? 다 왔어? 역시 이게 바로 협동의 힘이라는 건가?